지금부터 뭐 됩니까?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런 학원을 보내셔야 돼요. 대다수 문제만 틀리면 사실 그냥 이 등급 되는 거거든요. 일정 수준을 만들어 놓고.
남들 다 하니까 하고 안 하면 약간 불안해지고.
당신이 이걸 놓쳤어 라고 자꾸 알려주는 거죠. 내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서 우리 아이를 뒤처지게 만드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안 하실 수 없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 가장 뜨거웠던 영화가 서울의 봄. 아주 가슴 아픈 역사를 지나면서 그 이후에 한국의 경제사회에 아주 굉장히 급격한 변화가 생겼었거든요. 사실은 팔십 년대는 굉장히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근데 굉장히 거기서 아이러니한 되게 재밌는 정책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 사교육과 관련해서 과외를 전면적으로 금지시켰던 거예요. 지금 다양한 평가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굉장히 국민들의 호응을 많이 받았던 정책이다라고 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물론 그 동기에 관해서는 전혀 다른 식의 평가를 하지만. 자, 근데 이것이 지금 가능한 것이냐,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에서.
저축하던 돈도 탈탈 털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다들 사십 대부터 노후 준비해야 한다고들 하는데 이렇게 사교육비 많이 쓰는 게 정말 맞는 걸까요?
애들 학원비 내는 날만 다가오면 애들 아빠가 학원을 늘릴 게 아니라 줄이는 게 어떠냐고 해요. 근데 저희 애들만 안 시켰다가 괜히 학교에서 뒤처질까봐 불안하기도 하고 애들도 위축될까봐 엄마로서 걱정되는 마음에 저희 생활이 좀 쪼들리더라도 보내려고 하거든요. 이런 저 너무 과한 걸까요?
너무 현실적인 고민이라 가지고 이걸 과하다고 하면 제보자가 고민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합니다. 영어 유치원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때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좋은 대학 못 간다. 미리 준비를 해야 초등학교에 가가지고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에서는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을 다 마무리를 해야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내신을 제, 제대로 준비할 수 있고, 지금 안 시키면 늦은 거 아닐까? 사교육 시장이 이렇게 점점 증가하게 커지게 만들 수 있었던 건 인간의 그 기저에 있는 불안 심리를 정말 교묘하게 계속 자극을 해가지고 공포 마케팅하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서 우리 아이를 뒤처지게 만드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안 하실 수 없는 거예요. 이 너무 <laughs> 이게 좀 사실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주제야말로 이제 심리학자와 사회학자의 다른 시각이 네. 부딪히는 건데, 아니 제가 지금 해주신 말씀에 반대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사회학적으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이제 소셜 네트워크라는 걸 연결하는데 연결망이에요. 근데 이 연결망을 보면 사람들이 이제 점이고 그 사이에 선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이 선들을 중간에서 연결해 주시는 점들이 있어요. 이걸 제가 보통 brokerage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하시는 게 정보를 통제하는 겁니다. 이제 학원가에서 보통 돼지 엄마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러니까 많은 엄마들을 끌고 다니는 건데, 그 많은 엄마들이 돼지 엄마의 인도를 받는 이유는 정보의 양이 적기 때문이에요. 정보를 중간에서 통제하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많은 정보가 있다고 주장을 하고 이제 믿게 되는 거죠.
정보를 독점하는 사람은 정보를 전달할 때 또 계급을 나눠서 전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장에 다니는 엄마들은 최상위 계급에 올라갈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돼지 엄마가 불렀을 때 항상 올 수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정보를 못 받는데요. 공포 마케팅이라는 게 결국은 그런 거거든요. 당신이 이걸 놓쳤어 라고 돼지 엄마든 누구든 자꾸 알려주는 거죠.
이게 사실은 지난 한 이삼십 년간 저희 사회가 해결하지 못한 숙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돼지 엄마보다 대한민국 교육부가 정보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그걸 자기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아마 유치원 때 얼마 들여서 영어 유치원 보냈더니 효과가 있더라 없더라 즉각 판단을 하고 자기가 거기에 쓰는 돈이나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한번 정책적인 방향을 어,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내가 지금 돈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 모른다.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게, 내가 지금 돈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 모르니까 여기저기 다 써야 돼요. 이렇게 사람들은 무언가 잘 모를 때, 정보가 부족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동조 현상을 보입니다. 아, 이전에, 이전에 이렇게 해서 성공했대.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소셜 컨테이전이라는 행동이나 문화가 전염병처럼 다른 집단에 자꾸 확대되는 거. 점점 점점 전염되는 거죠. 전체 사회에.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에서 전영역 만점자와 표준점수 최고점자가 모두 유명 입시학원 출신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타인의 행동을 보고 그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크게 고민하지 않고 따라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냥 충분히 분석하고 나한테 이게 적절한가 아닌가를 확인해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하고 있네? 그래서 그대로 동조하고 가는 거죠. 그러면 이 집단 속에서 나는 없어집니다. 사교육비가 증가한 게 물가 상승의 영향도 있겠지만 코로나 기간에 부모님들 걱정이 심해지면서 사교육에 훨씬 더 많이 투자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코로나 시기에 부모님이 아이들이랑 계속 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저, 더 시키시려고 한 거죠. 가정 형편이 좀 여유로운 아이들은 그래도 무언가를 자꾸 배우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아예 그런 기회조차 갖지 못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벌어진 격차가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후면 실제로 크게 드러날 수도 있다, 이런 예측도 많이 나오고 있고, 학생들을 보면 이렇게 항아리 구조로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이 있는데 지금은 여기 중위권에 있는 애들이 다 하위권으로 내려가고 상위권에 있는 애들은 더 올라가고, 그래서 호리병 구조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다는 얘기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한국에만 일어난 되게 흥미로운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코로나를 통해서 평균적인 학생들의 학력이 좀 줄어 떨어지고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이제 절치부심하고 노력하는 현상들이 각 나라에서 보일 거다라고 했는데, 오이시디의 그 피사라는 그 학업 성취도 조사가 있는데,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한국이 굉장히 예외적으로 코로나 기간 동안 학력이 올라간 사회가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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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제적인 비교를 해봤더니 일정 정도 또 성과가 있었다라는 결론에 저희가 다다랐거든요. 저희가 코로나를 통해서 뭐 공중보건이라든지 경제라든지 많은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제일 먼저 요구했던 건 아마 교육의 결손이 없도록 하라라는 요구가 가장 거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독서 행사 참여한 거 뭐가 있을까요?
엄청 최근인데요. 한 삼월 일 학기 초에.
말씀하신 것처럼 피사의 수치가 높게 나온 거는 사실 즐거운 일이죠. 그냥 기분 좋은 일이긴 한데, 근데 그 이면에는 부모님들의 고통이 동반되어 있다, 수반되어 있다는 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해외에서는 한국에서 어떻게 하는지 좀 배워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죠. 우리나라 안에서는 사교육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 뭐 이런 논의가 있는 반면 해외에서는 도대체 한국 애들은 어떻게 했길래 저렇게 오른 거야 하고 우리를 배우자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으니까.
저희가 아주 먼 과거로까지 한번 어, 되돌이켜 보면 부산 피난민 학교,
고달픈 피난 생활 속에서도 아이들은 피난 학교에 이렇게 모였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국토가 전쟁 중에 굉장히 일부만 남았을 때 어, 서울에 있던 대학교, 고등학교가 분교를 열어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이런 교육에 관한 어떤 그 몰입과 집착 내지는 어떤 투자가 왜 한국에서 이렇게 유독 나타나는가? 이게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국가들의 특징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아마 이 교육에 관한 어떤 믿음이라든지 투자 기대 같은 것들이 굉장히 뿌리 깊은 역사적 문화적 어, 배경을 가지고 있다.
예전부터 과거 시험을 통해서 인생 역전이 가능한 나라였거든요. 그 역사적인 배경에서 시험에 진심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월 평균 사교육비가 만 원 증가할 때마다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영일이 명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과연 내가 아이를 낳아서 저 정도를 감당하면서 키울 수 있겠느냐라는 고민을 하는 젊은 세대들도 많거든요.
그 사교육이 개인의 비합리적인 선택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국가 공동체 내지는 우리 사회 공동체의 미래를 굉장히 암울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원인 중에 하나가 됐다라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정치권이나 제도를 만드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추세 자체를 역전하기 위한 무슨 묘책이 있는가를 끊임없이 지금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거죠. 그러니까 사교육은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국가의 미래는 점점 암울해지고 있는.
저희가 이제 학력 인플레라고 하지만 대학 교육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순기능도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자기 인생과 자기 미래에 대해서 판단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우리 사회에 많다. 그리고 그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진지한 고민들을 뭐 정부나 책임 있는 분들이 좀 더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직장인 고민 처방 복면제보. 저는 이런 처방을 내려드리고 싶습니다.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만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미래도 고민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끼리 충분히 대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이가 뭘 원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부모님의 상황도 충분히 설명해 주시고, 거기에서 작은 합의를 이룰 수 있다면 저는 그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의 피부치나 자식을 두고 생각하면 항상 가슴 아픈 결론밖에 평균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지만, 입시라는 국가 단위의 어떤 그 교육 시스템 안에서 나의 투자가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정보들을 좀 더 폭넓게 정부가 공개를 하고 각 개인들이 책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에 대해서 한번 어, 요구해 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직장인 고민 처방 복면 제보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사회적 고민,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스프 복면 제보로 제보해 주세요.
우리 집 냥이는 밤마다 뛰어다녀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하... 으, 추워. 예방주사 어디 갔을까요? 당신의 궁금증, 지식비서 스프에서 해결하세요.